우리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311장입니다. 찬송가 311장입니다. 찬송가 311장입니다.
내 너를 위하여 몸 버려 피 흘려 내 죄를 속하여 살 길을 주었다. 너희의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너희의 몸을 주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버지 보좌와 그 영광 떠나서 밤 깊은 세상에 만백성 구하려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내 몸을 희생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죄 중에 빠져서 영죽을 인생을 구하여 주려고 나 피를 흘렸다. 내 죄를 대속 너 무엇 하느냐? 내 죄를 대속했건만 너 무엇 하느냐? 한없는 용서와 참사랑 가지고 세상에 내려와 값없이 주었다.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이것이 귀중하건만 너 무엇 주느냐?
아멘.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구약성경 열왕기상 17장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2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24절입니다. 구약성경 544쪽입니다. 열왕기상 17장 1절에서 24절까지입니다. <clears throat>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길르앗에 우거하는 자 중에 디셉 사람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하되 내가 섬기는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하니라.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고 그가 여호와의 말씀과 같이하여 곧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머물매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마르니라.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그가 일어나 사르밧으로 가서 성문에 이를 때에 한 과부가 그곳에서 나뭇가지를 줍는지라. 이에 엘리야가 그에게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가져오라.
그가 가지러 갈 때에 엘리야가 그를 불러 이르되 청하건대 네 손에 떡 한 조각을 내게로 가져오라.
그가 이르되 그것이 아니니이다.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두려워하지 말라. 가서 네 말대로 하려니와 먼저 그것으로 나를 위하여 작은 떡 한 개를 만들어 내게로 가져오고 그 후에 너와 네 아들을 위하여 만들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여호와의 사람
그가 가서 엘리야의 말대로 하였더니 그와 엘리야와 그의 식구가 여러 날 먹었으나
여호와께서 그의 식구와
이 일 후에 그 집주인 되는 여인의 아들이 병들어 증세가 심히 위중하다가 숨이 끊어진지라.
이에 엘리야가 그에게 이르되 아이가 당신이 살아 돌아오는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노니 성령의 다락을
엘리야가 그에게 그의 아들을 달라 하여 그를 그 여인의 품에서 받아 안고 자기가 거처하는 다락에 올라가서 자기 침상에 누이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내 손을 들고 내 사람을 하나님 여호와를
그 아이 위에 몸을 세 번 펴서 엎드리고 여호와께 부르짖어 이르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원하건대 이 아이의 혼으로 그의 몸에 돌아오게 하옵소서 하니
여호와께서 그에게 그의 손을 펴시고 그 아이가 그 몸으로 돌아오니라.
엘리야가 그 아이를 안고 다락에서 방으로 내려가서 그의 어머니에게 주며 이르되 보라, 네 아들이 살아났느니라.
엘리야의 아들이 그 사람이
아멘. 이 자리에 함께 하시는 여러분들 가운데 하나님의 크신 은총이 넘쳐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사순절을 시작하면서 사순절 말씀 묵상 달력이라고 하는 걸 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그래서 지난 한 주간에는 절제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고, 이제 이번 한 주간에는 순종에 대한 말씀을 나누려고 합니다. 순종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첫 번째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말씀은 열왕기상의 말씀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 몇 명의 등장인물이 나옵니다. 첫 번째는 엘리야가 나오고 또 사르밧 과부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두 사람은 하나님께 그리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또 그 순종으로 인해서 그의 삶의 어려운 문제들이 해결되는 과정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 엘리야라고 하는 인물이 있습니다. 엘리야는 이스라엘의 선지자로 뽑혔지만 참 쉽지 않은 상황이었습니다. 당시 엘리야가 활동할 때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갈라져 있었습니다. 그런데 이 엘리야는 북이스라엘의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북이스라엘은 누가 다스리고 있었는가? 아합이라고 하는 왕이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아합 왕이 통치를 하고 있었는데 아합 왕은 하나님 앞에서 매우 큰 죄를 지었던 사람입니다. 그가 지었던 대표적인 죄를 이야기하면 우상숭배를 극렬하게 했던 왕이 아합 왕입니다. 아합은 누구와 결혼을 했냐면 시돈의 왕의 딸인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인과 결혼을 했습니다. 이세벨은 바알신을 섬기는 여인이었고 아세라신을 섬기는 여인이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섬기는 이스라엘 사람들과는 결코 결혼해서는 안 되는 민족이었는데 아합 왕은 이 이세벨과 결혼을 하면서 우상이라고 하는 바알신과 아세라신이 이 가나안 땅에 들어오게 됩니다. 북이스라엘에 들어왔는데 우리가 왕비라고 하면 결혼을 할 때 혼자 오지 않습니다.
누구를 데리고 오냐면 자기의 가족들, 자기의 시녀들을 전부 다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데리고 와서 그들과 함께 자기들이 고향에서 섬기던 바알신과 아세라신을 섬겼다라고 합니다. 성경에 보면 이 이세벨이 이 아합과 결혼해서 이스라엘로 들어와서 자신이 섬기던 바알신을 섬기기 위해서 신전을 만들고 또 바알신 신전 안에다가 아세라상을 만들어 놓고 이렇게 공공연하게 우상을 숭배하는 일들이 그 안에서 이루어졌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아합 왕은 하나님을 섬겨야 함에도 불구하고 아내를 따라서 바알신을 섬기고 아세라신을 섬기는 일들이 벌어졌다는 겁니다. 이런 일들이 있을 때 어느 날 갑자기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부르십니다. 엘리야를 부르시고 엘리야에게 이야기를 하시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내가 너를 통해서 이스라엘에게 말씀을 선포할 텐데 내가 허락하기까지 이제 이스라엘에게는 수년 동안 비도 내리지 않고 이슬도 내리지 않을 것이다. 그 이야기를 아합 왕에게 선포해라 라고 말씀하셨던 것입니다. 엘리야는 그 말씀을 듣고 고민했을 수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아합 왕에게 그 이야기를 선포한다고 하는 것은 당신의 나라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다라고 하는 것을 선포하는 것이고, 당시 그 이스라엘이 섬기고 있었던 바알신과 아세라신은 어떤 신이냐면 날씨를 관장하고 농사를 주관하는 신입니다. 그러니까 바알신이 하늘에서 비도 내려주고 이슬도 내려주고 바람도 주고 이렇게 해서 농사를 잘 지을 수 있게 한다라고 그들은 믿고 있었는데, 하나님이 비를 내리시지 않겠다라고 그들에게 선포하는 것은 바알신에 대한 도전이기도 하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고민의 현장에서 엘리야는 아합 왕을 찾아가서 그 말씀을 선포합니다. 이것은 엘리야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의 마음이 아니면 할 수 없는 일이었습니다. 자신의 목숨을 내놓고 하는 일이었고 자신의 신앙을 걸고 하는 일이었다는 겁니다. 엘리야가 이런 일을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무엇일까? 하나님에 대한 확실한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가 믿음이 얼마나 강했는지를 보여주는 장면이 오늘 우리가 읽은 17장의 말씀이죠. 그리고 19장, 18장으로 넘어가면 엘리야와 바알신과 아세라신을 섬기는 850명의 제사장과 갈멜산 위에서 대결하는 장면이 있습니다. 그 장면을 보면 1대 850으로 싸우는 장면을 보면 엘리야가 하나님에 대한 확신이, 믿음의 확신이 얼마나 강했는지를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엘리야는 믿음의 사람으로서 아합 왕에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할 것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지 않으시면 비도 이슬도 내리지 않을 것이라고 담대하게 선포하고 있습니다. 또 <clears throat> 오늘 본문 말씀에 보면 사르밧 과부라고 하는 사람이 등장합니다. 이 과부의 이름은 없습니다. 그리고 사르밧이라고 하는 것은 이 과부가 살고 있었던 지역의 이름입니다. 그러니까 사르밧이라고 하는 동네에 살고 있었던 어떤 한 과부라고 설명을 할 수 있습니다. 이 과부에게 엘리야가 찾아갔습니다. 엘리야가 찾아가서 그 과부에게 처음에는 물 한 잔을 요청합니다. 그런데 물을 가지러 갈 때 엘리야가 또 이야기를 하죠. 내가 목마른 것뿐만 아니라 배도 고프니 올 때 떡 하나만 갖다 주십시오 라고 부탁을 합니다. 사르밧 과부는 자신이 어떤 상황인지를 엘리야에게 설명을 합니다. 저에게는 밀가루가 조금밖에 없습니다. 이걸 가지고 지금 제가 나무를 하러 온 이유는 이걸 가지고 떡을 만들어서 저희 아들과 함께 먹고 죽으려고 합니다. 더 이상 먹을 게 없으니까 이제는 이거 마지막 음식으로 먹고 죽으려고 하는데 이런 마음이고 이런 상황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랬더니 엘리야가 하는 말이 걱정하지 말고 올 때 당신이 하고자 했던 대로 떡을 만들어서 가지고 오십시오. 그렇게 되면 당신의 집에 있는 밀가루 통과 이 기름통에는 매일매일의 밀가루와 기름이 떨어지지 않게 될 겁니다. 그게 하나님이 저에게 말씀하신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사르밧 과부는 이 말씀을 듣고 실제로 자신이 하고자 했던 대로 떡을 만들었고 그 떡을 엘리야에게 가져왔습니다. 이제 그 마지막 떡을 엘리야에게 준다라고 하는 것은 자신의 생명을 하나님 앞에 맡긴다라고 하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하셨던 대로 이 과부의 집에 밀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기름이 떨어지지 않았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순종하는 사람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역사를 보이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가 아무런 이유도 없이 무조건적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하나님은 우리를 그냥 놔두시는가? 그냥 너희는 순종하고 너희의 삶은 너희가 알아서 살아 라고가 아니라는 겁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순종했을 때, 이 사르밧 과부가 하나님 앞에 순종했을 때 어떤 결과가 있었는지를 우리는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엘리야가 순종했을 때 하나님은 어떻게 하셨는가? 자, 우리 2절과 3절의 말씀 보시겠습니다. 2절을 보시면 여호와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여기서 떠나 동쪽으로 가서 요단 앞 그릿 시냇가에 숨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스라엘에게 내린 하나님의 심판은 뭐냐면 비가 오지 않을 것이다, 이슬이 내리지 않을 것이다. 이 말은 마실 물이 없을 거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는 이스라엘 온 땅에 마실 물이 없겠지만 내가 너는 살리겠다. 그러니 너는 그릿 시냇가라고 하는 곳에 가서 거기에 있어라.
시냇가는 물이 있는 곳입니다. 마실 물이 있는 곳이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로 하여금 피할 길, 거주할 땅을 지정해 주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뒤에 말씀을 보시면 7절을 보시면 땅에 비가 내리지 아니하므로 얼마 후에 그 시내가 말랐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1차적으로 그릿 시냇가를 엘리야에게 가르치셔서 거기서 살아라, 마실 물이 있으니까 거기서 지켜라 라고 하시다가 시간이 지나서 비가 오지 않으니까 거기도 말랐습니다. 그랬더니 어디로 이야기하냐면 9절에 보면 너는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라 라고 말씀하셨다는 거죠. 하나님께서는 엘리야로 하여금 계속해서 피할 길을 보내주셨습니다. 그리고 그가 그릿 시냇가에 있을 때 마실 물을 해결되었지만 먹을 건 없습니다. 그랬을 때 <clears throat> 4절의 말씀을 보시면 <clears throat> 그 시냇물을 마시라. 내가 까마귀들에게 명령하여 거기서 너를 먹이게 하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그릿 시냇가로 보내서 마실 물을 해결하셨고 먹을 것이 없을 때 까마귀들을 통해서 먹을 것을 해결해 주셨다는 겁니다. 순종하는 사람, 순종했던 엘리야에게 하나님께서는 먹을 것, 마실 것, 이 모든 것들을 해결해 주시더라는 겁니다. 또 사르밧 과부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했습니다. 과부는 엘리야가 올 것을 알고 있었고 엘리야에게 어떻게 해야 될지를 이미 알고 있었을 것입니다. 그 증거가 뭐냐면 9절에 보시면, 자, 9절에 너는 일어나 시돈에 속한 사르밧으로 가서 거기 머물라. 내가 그곳 과부에게 명령하여 네게 음식을 주게 하였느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사르밧으로 엘리야를 보내기 전에 이미 하나님께서는 사르밧에 있는 그 과부에게 명령을 하셔서 엘리야에게 먹을 것을 주게 이미 다 준비해 놓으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르밧 과부는 이미 어떤 과정을 거쳤든지 간에 엘리야가 올 것이고 그에게 자신이 있는 것을 대접해야 한다는 것을 하나님을 통해서 말씀을 들었다는 겁니다. 그리고 들었고 그 말씀대로 순종했습니다. 자신이 가지고 있는 건 마지막 목숨 같은 것이지만 그것을 내놓고 순종했을 때 그 목숨을 살려낼 수 있는 예전보다 훨씬 더 많은 밀가루와 그리고 기름으로 채워지더라는 겁니다. 지금 이 과부에게 매우 중요한, 매우 갈급한 것은 먹을 양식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먹을 양식을 해결하셨고 또 17절 이후에 나오는 말씀을 보면 이 과부의 아들이 중한 병에 들어서 숨이 졌는데, 목숨을 잃었는데 엘리야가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이 아들을 살려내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이 이야기도 보면 이 사르밧 과부가 하나님 앞에 순종했던 그 순종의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기적의 역사가 일어나더라는 겁니다. 결국 중요한 것은 내가 하나님 앞에 순종할 때 나는 손해보는 것 같고 나는 모든 것이 포기하는 것 같고 다 잃는 것 같아 보일지라도 내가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순종하면 하나님은 그 순종의 모습을 보시며 다시 채우시고 다시 이끌어 주시고 다시 회복시켜 주시는 그 은혜를 우리에게 주신다는 겁니다.
엘리야는 아합으로 인해 도망쳐서 아무것도 없는 것 같지만 먹을 것 마실 것이 해결되었고, 사르밧 과부는 이 한 줌의 이 떡을 먹고 나면 죽을 수도 있었지만 하나님 앞에 순종했더니 이제 먹을 것이 걱정 없었고 죽은 아들까지 살려내는 그런 기적을 경험하게 되더라는 겁니다. 이제 이런 하나님의 은혜가 있음을 확실한 믿음을 가지고 기억하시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날마다 순종하며 살아가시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는 엘리야의 순종과 사르밧 과부의 순종을 보게 됩니다. 그들이 순종할 때, 하나님의 말씀에 복종할 때 그들은 모든 것을 잃는 것처럼 보였고 실패자처럼 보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엘리야가 거할 곳을 지정해 주셨고 그가 살 길을 인도해 주셨습니다. 또 사르밧 과부에게는 가장 필요했던 먹을 것을 해결해 주셨고 또 목숨을 잃었던 아들까지 살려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 하나님께 순종하며 살아가는 것이 결코 실패가 아님을 우리가 깨닫게 하셔서 어떠한 상황에서도 주의 말씀 앞에서 담대하게 서 있게 하시고 담대하게 주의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순종의 삶을 살아갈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지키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생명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여러분들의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고, 무엇보다 우리가 내일부터 대심방이 시작이 됩니다. 대심방 기간 동안 우리가 말씀으로 각 가정을 위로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할 때 그 가정들이 기도로 준비하고 말씀을 통해서 새 힘을 얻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어제 우리가 재직회를 통해서 말씀드린 것처럼 교회가 이제 공사를 앞두고 있습니다. 이 공사를 할 때 무엇보다 안전하게 공사가 잘 진행되게 해달라고 여러분들 함께 기도하시다가 자유롭게 돌아가시기 바랍니다.